궁채라고 하는 줄기상추입니다. 이 잎은 쌈이나 김치로 담으셔도 일반 상추하고 또 다른 오독오독하고 고소한 맛을 보실 수 있는데요. 말렸다가 아니면 생으로도 장아찌를 담으셔도 좋고요. 또 여기를 잘라보면 이 하얀 진액, 이 진액이 스트레스 해소 그리고 불면증에 아주 최고라고 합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껍질이 부드러우면 이렇게 살살 벗겨주셔도 되고요. 조금 억센 것은 필러로 벗겨서 소금에 살짝 절여 놓았다가 꼭 짜서 매실청 넣고 무치셔도 좋고요. 또 들깨가루 넣고 볶아서 드셔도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. 식감이 아주 오독오독하고요. 장아찌를 담으셔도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.